안녕하세요, 여러분. 한화 이글스의 새로운 희망, 루이스 리베라토의 놀라운 활약. 부상 악재에서 찾은 기회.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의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다. 30세의 루이스 리베라토가 기존 외국인 타자들을 잊게 만드는 눈부신 활약을 펼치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6월 29일 인천 SSG 랜더스필드에서 열린 2025 신한은행 SOL뱅 KBO리그 SSG 랜더스와의 경기에서 2번 중견수로 선발 출장한 리베라토는 4타수 1안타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다. 한화의 시즌 초반은 순탄하지 않았다. 에스테반 플로리얼과 함께 시작한 2025 시즌에서 플로리얼은 65경기 동안 타율 2할 7푼 1리, 258타수 70안타, 8홈런, 29타점, 36득점, 13도루, OPS 783의 준수한 성적을 올리고 있었다. 그러나 6월 8일 기아전에서 마무리 투수 정해영의 공에 오른손을 맞는 불운한 부상을 당하면서 전력에서 이탈하게 되었다. 이 예상치 못한 악재는 한화에게는 위기였지만 동시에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어주었다. 한화 프런트는 신속하게 부상 대체 외국인 타자로 리베라토를 영입했고 이 결정은 곧 탁월한 선택임이 증명되었다. 즉석에서 보여준 놀라운 적응력. 리베라토의 KBO 리그 적응 속도는 가히 놀라울 정도였다. 6월 17일 6주 단기 계약을 체결한 그는 입단 초기 6경기에서 타율 4할, 25타수 10안타, 1홈런, 5타점, OPS 1.023이라는 압도적인 수치를 기록했다. 이는 일반적으로 외국인 선수들이 KBO 리그 적응에 필요로 하는 시간을 고려할 때 매우 이례적인 성과였다. 특히 주목할 점은 그의 클러치 타격 능력이었다. 결정적인 순간마다 중요한 타점을 올리며 팀의 승리에 직접적으로 기여하는 모습은 동료들과 코칭 스태프, 그리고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6월 22일 키움전 데뷔 경기에서 3안타를 기록한 것을 시작으로 최근 3경기 연속 멀티 안타를 기록하는 등 꾸준한 활약을 이어가고 있다. 김경문 감독의 극찬과 전술적 가치. 한화 김경문 감독은 6월 29일 경기 전 인터뷰에서 리베라토에 대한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다. 리베라토가 좋은 활약을 해주고 있다. 야구에 센스가 있는 것이다. 짧은 시간 동안 뛰는 선수이기 때문에 코치가 이래라 저래라 할 시간도 없었다. 본인 스스로가 야구에 센스가 있는 선수다라며 그의 타고난 야구 감각을 높이 평가했다. 김 감독은 특히 리베라토의 상황 판단 능력과 클러치 히팅을 강조했다. 타점을 올리든 홈런을 치든 그 장면이 중요하다.
10대 1에서 치는 홈런은 아무 필요도 없지 않나 라고 강조하며 리베라토는 어제 28일 역전 3런 홈런, 대구에서는 역전타를 쳤다. 팀의 승리를 가져다주는 그런 타점을 올렸다고 극찬했다. 독특한 타격 스타일과 전략적 접근. 리베라토의 야구 철학은 일반적인 외국인 타자들과는 차별화된다. 그는 홈런을 노리는 거포형 타자가 아닌 정교한 타격으로 안타를 양산하는 유형의 선수다. 이러한 그의 스타일은 KBO 리그의 특성과 잘 맞아떨어진다. 한국에서 뛰었던 친구들이 내가 한국에서 잘 적응할 거라고 추천했다며 자신감을 드러낸 리베라토는 나는 장타보다는 짧은 안타를 많이 치고 번트도 댈 수 있는 선수다. 그래서 KBO 리그에 잘 맞을 거라고 얘기해준 것 같다고 설명했다. 그의 타석에서의 접근법도 매우 체계적이다. 나는 항상 타석에 들어설 때마다 똑같은 생각을 한다. 공격을 계속 이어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공을 맞추겠다는 생각밖에 하지 않는다며 단순하면서도 효과적인 타격 철학을 밝혔다. 6월 28일의 드라마틱한 역전승. 리베라토의 진가가 가장 극명하게 드러난 순간은 6월 28일 인천 SSG 랜더스필드에서 벌어진 SSG와의 경기였다. 한화가 2-5로 끌려가는 상황에서 벌어진 이날의 역전승은 리베라토의 클러치 능력을 보여주는 완벽한 사례가 되었다. 경기 초반 한화의 선발 코디 폰세가 3회 안상현에게 솔로 홈런을 허용하며 팀이 불리한 상황에 처했다. 긴장감이 흐르는 6회 초 심우준의 땅볼과 이진영의 볼넷으로 1사 1 3루의 절호의 기회가 만들어졌다. 바로 이 순간 타석에선 리베라토는 팀과 팬들의 기대에 완벽하게 부응했다. SSG의 선발 투수 드류 앤더슨이 던진 직구를 강하게 당겨친 리베라토의 타구는 오른쪽 담장을 힘차게 넘어갔다. 이 극적인 역전 3점 홈런으로 한화는 5-2로 경기를 뒤집으며 귀중한 승리를 거둘 수 있었다. 이 승리로 한화는 LG를 밀어내고 다시 단독 1위 자리를 탈환했다. 경기 후 평균 자책률 1위를 되찾은 폰세는 역전 홈런의 주인공 리베라토에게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전했으며 팀 전체의 분위기는 한층 더 고조되었다. 팀 내 적응과 문화적 교류. 리베라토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의 능력에만 기인하지 않는다. 그는 동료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 한국 생활과 팀 문화에 빠르게 적응해 나가고 있다. 특히 김태연과의 각별한 관계는 주목할 만하다.
김태연과 특히 이야기를 많이 나눈다며 김태연이 내게 한국어를 알려주면 나는 스페인어를 알려준다고 말한 리베라토의 모습에서는 문화적 교류에 대한 열린 자세를 엿볼 수 있다. 이러한 상호 존중과 배움의 자세는 팀 내 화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한국 문화에 대한 그의 관심도 남다르다. 좋아하는 한국 음식에 대한 질문에 밥이 좋다. 한국의 흰쌀밥을 좋아한다며 눈을 반짝이는 모습은 그의 진정성 있는 적응 노력을 보여준다. 성공 사례와 미래에 대한 기대. 리베라토의 성공은 한화의 과거 사례와 비교할 때 더욱 의미 깊다. 지난해 한화의 부상 대체 외국인 선수로 6주 단기 계약을 맺었던 라이언 와이스, D19는 빠른 적응력을 보이며 구단과 정식 계약을 체결하는 데 성공했다. 현재 그는 폰세와 함께 한화의 최강 선발진을 구성하는 핵심 인물로 활약하고 있다. 리베라토도 와이스와 유사한 패턴을 보이고 있어 팬들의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 현재 타율 0.429, OPS 1.122라는 압도적인 수치는 그의 잠재력을 충분히 보여주고 있다. 겸손한 마음가짐과 미래 계획. 성공적인 출발에도 불구하고 리베라토는 겸손한 자세를 잃지 않고 있다. 솔직히 말하면 6주 계약은 최대한 신경 쓰지 않으려고 한다. 이제 매일매일 타석에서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밖에 하지 않는다며 계약 기간에 연연하지 않고 매 순간 최선을 다하겠다는 각오를 다졌다. 항상 훈련을 열심히 하다 보니 좋은 결과가 나오고 있다고 생각한다는 그의 말에서는 성실함과 프로 정신을 엿볼 수 있다. 매일, 매 타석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경기에 임하고 있다는 각오는 앞으로의 활약에 대한 기대를 더욱 키우고 있다. 입단하자마자 확실하게 존재감을 각인시킨 리베라토가 남은 계약 기간 동안 어떤 놀라운 활약을 보여줄지, 그리고 와이스처럼 정식 계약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에 대한 팬들의 관심과 기대는 날로 커지고 있다. 현재 단독 1위를 달리고 있는 한화에게 리베라토는 더 큰 꿈을 향한 든든한 동력이 되고 있다.